힘들게 빡빡빡 더 이상 문지르고 비비지 마십시오. 칙칙칙 뿌리기만 하십시오. 뿌리기만 하면 끈적끈적 눌러붙었던 기름때가 줄줄줄. 칙칙 뿌리면 순간 누렇게 찌든 때가 쫙쫙 녹아나오고 시커먼 곰팡이가 줄줄줄 마술처럼 흘러내립니다. 청소의 개념을 완전히 바꿔놓은 기적의 청소 매직파워 정품. 칙칙칙 줄줄줄. 이보다 더 속 시원하고 통쾌할 수 없습니다. 기름 범벅에 완전 찌들어있던 환풍기도 칙칙 뿌리기만 하면 시커먼 때국물이 줄줄줄. 쓱 닦아만 주면 새것처럼 깨끗하게. 깨끗해 보이는 타일도 뿌리는 순간 줄줄줄 숨어있던 때들까지 싹! 물만 쫙 뿌려주면 개운하게 반짝반짝. 꼬질꼬질 와이셔츠 목과 소매도 뿌리고 헹궈만 주면 마술처럼 깨끗하게. 지저분한 스티커 자국 칼로 긁어도 안 떼어지고 이제 뿌리십시오. 뿌리는 순간 매끈매끈 감쪽같이. 기적의 청소 매직파워의 강력한 세정 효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에서 사용하는 식용유, 삼겹살 기름, 엔진오일 이 모두를 물과 매직파워에 각각 넣으면 물에는 각종 기름들이 그대로 있지만 매직파워에선 이 모든 기름, 오일들이 녹으며 분해되는 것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물론 욕실, 베란다, 현관, 창틀, 세탁까지 이 모두를 하나로 칙칙 뿌리기만 하면 때가 줄줄줄 나오는 화제의 세제. 기적의 청소 매직파워 정품 사상 초유의 대박 구성 초특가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 세 개 분무기까지 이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하는 사 종 세트에 사 종 세트를 더 원 플러스 원! 총 팔 종 세트가 반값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만 원만 더하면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 네 개가 더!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 다섯 개, 분무기 총 육 종 세트에 육 종 세트를 더! 총 십이 종 세트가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유사품에 주의하시고 기적의 청소 매직파워 정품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어머, 진짜 뿌리기만 하면 되네.
와, 진짜 신기하다. 아, 완전 깨끗해졌어요.
우와, 기름때가 그냥 녹아서 줄줄 나와요.
칙칙 뿌려만 놓고 물만 쫙 뿌리면 되니까 청소가 진짜 쉬워졌어요.
팍팍 문지르고 비비고.
아유, 어깨야, 팔이야. 게다가 왜 이렇게 안 닦이는지.
잠깐, 칙칙칙 줄줄줄 모르세요? 칙칙칙 뿌리기만 하면 때가 줄줄줄 나오는 기적의 청소 매직파워 모르세요? 기름때 음식물이 튄 레인지 칙칙 뿌리면 때가 줄줄.
우와, 그냥 뿌리면 되네요.
욕실 청소도 뿌리면 되니까 정말 쉽죠? 칙칙 뿌리기만 하면 누렇게 찌든 때가 줄줄줄. 베란다, 벽지, 벽에 시커먼 곰팡이가 바로 줄줄 흘러내리죠.
이건 진짜 안 되겠죠? 십 년은 안 닦은 것 같은 기름 범벅이 된 환풍기.
기적의 청소 매직 파워를 칙칙 뿌리면
어머, 어머, 때가 바로 분해되면서 줄줄 흘러내려요.
걸레로 쓱 닦아만 내면
회고처럼 변했어요. 도저히 믿기지 않는데요?
그래서 기적의 청소 매직 파워죠.
여긴 깨끗해 보이는데요.
하지만 칙칙 뿌리면 숨어있던 때들도 싹 녹이면서 데리고 나오죠.
더러운 변기 안쪽도 손이나 수세미로 닦을 필요가 없겠어요.
세면대 청소도 뿌리고 물로 씻어만 주니까 정말 쉽죠.
와이셔츠나 애들 교복, 목이나 팔은 정말 꼬질꼬질.
그 어떤 찌든 때도 칙칙 뿌리고 살살 비비면
정말 기가 막히네요.
운동화도 솔로 힘들게 빨지 말고 뿌리기만 하면
청소, 세탁, 이제 이 일도 아니네요.
자동차 엔진에 오일이며 배기가스가 들러붙은 것 같이
이야, 뿌리면 다 줄줄줄 녹아내리는군요.
강력한 자연 분해력에 야자유 등 식물성 원료와 알칼리 이온수의 상승작용으로 때에 빠르게 침투, 때를 순간적으로 분해 정말 강력하죠. 청소의 개념을 완전히 바꿔놓은 기적의 청소 매직 파워 정품.
계속 기름을 사용하다 보니 렌즈 후드며 주방 전체가 기름때에 쩔어 있는데 기적의 청소 매직 파워는 뿌리고 닦기만 하면 돼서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름때와 전쟁을 벌이는 돈가스 전문점 주방장이 극찬하는 기적의 청소 매직 파워.
그 자동차 오일은 진짜 잘 안 지워지거든요. 독한 화학약품을 쓰면 차가 부식될 수도 있고. 근데 기적의 청소 매직파워는 안심 성분이면서 시꺼먼 오일 기름때도 순간적으로 분해하죠.
시커먼 자동차 오일, 폐유를 물과 매직 파워에 똑같이 넣고 저어주면 물에 떨어뜨린 오일은 그대로 있지만 매직 파워는 순식간에 녹여 분해시킵니다. 강력한 분해력 입증.
저희가 써본 세제 중에서 가장 강력하고 효과가 있는 세제가 기적의 청소 매직파워죠. 이 제품을 안 쓰는 청소업체가 있을까요?
청소 전문 업체에서도 사용하는 소문난 효과, 기적의 청소 매직 파워. 첫째, 이보다 쉬울 순 없다. 초간단. 칙칙칙 뿌리기만 하십시오. 뿌리기만 하면 끈적끈적 눌러붙었던 기름때가 줄줄줄. 칙칙 뿌리면 순간 누렇게 찌든 때가 쫙쫙 녹아나오고 시커먼 곰팡이가 줄줄줄 마술처럼 흘러내립니다. 둘째, 이보다 빠를 순 없다. 초스피드.
야자유 등의 식물성 원료와 알칼리 이온수의 이상적인 배합. 강력한 침투로 때와 오염물을 순간 분해. 뿌리는 즉시 때가 바로 녹아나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긋지긋하게 눌러붙은 기름때, 묵은 때들도 순간 분해하여 쫙쫙! 셋째, 이보다 더 속 시원하고 통쾌할 수 없다. 초강력 세정! 기름 범벅에 완전 찌들어있던 환풍기도 칙칙 뿌리기만 하면 시커먼 때국물이 줄줄줄! 쓱 닦아만 주면 새 것처럼 깨끗하게! 깨끗해 보이는 타일도 뿌리는 순간 줄줄줄 숨어있던 때들까지 싹! 물만 촥 뿌려주면 개운하게 반짝반짝! 넷째, 이보다 편리할 순 없다. 다목적 만능 세제! 주방 세제 따로, 욕실 세제 따로, 곰팡이 제거제 따로, 섬유 얼룩 제거제 따로, 다 필요 없습니다. 이제 하나면 충분합니다. 가정에선 물론 공중 화장실, 업소 주방, 병원, 학교, 사무실, 자동차 청소까지 기적의 청소 매직파워 정품 사상 초유의 대박 구성 초특가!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 세 개 분무기까지 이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하는 사 종 세트에 사 종 세트를 더 원 플러스 원! 총 팔 종 세트가 반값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만 원만 더하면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 네 개가 더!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 다섯 개 분무기 총 육 종 세트에 육 종 세트를 더! 총 십이 종 세트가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유사품에 주의하시고 기적의 청소 매직파워 정품을 반드시 확인하세요.